여러분 안녕하세요.
밀라?
에릭입니다. 네, 여러분 오랜만이죠? 어, 일단 먼저 좀 죄송해요. 왜냐면 제가 일이 너무 바빠가지고 밀라만 거의 비디오 찍고 저는 일 때문에 너무 피곤해서 어, 한 삼 주 정도 어, 계속 쉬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는 좀 자주 여러분께 얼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많은 분들이 댓글로 비자 어떻게 됐냐 물어보셨는데 오늘 그 대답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. 저희가 드디어 비자가 나왔습니다. 예! 진짜 밀라 너무 고생 많이 했어요.
네, 여보도.
저도 마음고생 많이 했습니다. 저희가 거의 이 년 사 개월 동안 계속 비자를 기다렸어요. 어, 그리고 유월 달쯤에 저희가 이제 비자 신청했는데 한 달쯤 됐을 때 너무 궁금해서 전화를 했습니다. 출입국 사무소에 전화를 했는데 그 상담원이 하는 말이 에이, 겨우 한 달 기다린 걸로 지금 전화하냐고, 다른 커플들 육 개월까지 기다리는 사람들도 있는데 조금 더 기다려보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, 어, 아무런 연락이 없으면 그거는 잘 되고 있다는 뜻이니까 너무 그 초조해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저희 뭐 두 달, 세 달 계속 기다리려고 했는데 다행히 삼 개월 만에 네, 비자가 나왔습니다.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그날 이제 비자가 나오는 날 저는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연락을 못 받았어요.
네. 그래서 저는 이 편지를 받고 나서 뭔가 이 편지가 뭐지? 이거 아마 보험 이런 거 아, 아니야? <laughs> 그래서 열었는데 이거는 제 아이디 카드였어요. 와, 그래서 막 너무 행복하고 막 눈물까지 나왔어요.
<laughs>
그래서 지금 뭔가 마음이 편해졌어요.
네, 이제는 한국에서 아무 걱정 없이 체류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 저희 둘 다 마음이 너무 편안합니다.
네.
네, 그래서 그날 비자 받은 날 밀라가 제일 좋아하는 연어 그리고 와인 이렇게 해서 <laughs> 저희 이제 조촐하게 파티했습니다. 네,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제 저희 결혼 비자 받은 거 알려드리, 알려드리고 또 다음에는 이제, 어, 한국에서의 지금 코로나 때문에 좀 여행이 좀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한국에서 좋은 장소 그리고 또 집에서 밀라와 또 재밌는 모습 영상으로 좀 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.
그럼, 네. 그럼 오늘 여기까지 어, 영상 찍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.
안녕.
아, 잠깐.
저는 요즘에 새로운 취미 생겨가지고 저는 이제 우리 유튜브 채널에서 세 개 비디오를 좀 더 올렸는데 여러분 좀 예쁘게 봐주세요.
네, 밀라 다이어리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그럼 진짜 안녕.
안녕.